들어. 네. 이번에는 유럽 나라 엄마가 한국말로 하니까 너네가 독일어로 해 줘. 알겠어요. 알았어요. 첫 번째. 첫 번째. 독일. Deutschland. Deutschland. 두 번째? 두 번째. 체코. Czechien. Czechien. 세 번째? 세 번째. 네덜란드. n i e d e r l a n d n e d e r l a n d 네 번째? 네 번째. 헝가리. Ungarn. Ungarn. 다섯 번째? 다섯 번째. 포르투갈. 포르투갈, 포르투갈. 여섯 번째, 여섯 번째. 스웨덴, 스웨덴, 스웨덴. 일곱 번째, 일곱 번째. 이탈리아, 이탈리아, 이탈리아. 여덟 번째, 여덟 번째. 크로아티아, 크로아티아, 크로아티아. 아홉 번째, 아홉 번째. 스페인, 스페인, 스페인. 마지막으로, 마지막으로. 노르웨이, 노르웨이, 노르웨이. 가자.